네, 우선은 진짜 첫 공연부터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계속 저희 앵콜로도 막 뛰놀고 했는데 항상 열심히 객석에서 많은 힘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그 마지막 공연까지 크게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어 약간 그 저기 노트에도 써있고 그 나는 나를 석방한다 노래 뒤에도 나오는데 Tempus fugit amor manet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시간이 흘러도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. 그게 진짜 이번에 하면서 뭔가 갑자기 확 와닿은 얘기였는데 진짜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도 이렇게 사랑 보내드린 만큼 이 과정과 이 시간들이 시간이 흘러도 계속 마음속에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이런 사랑 받을 수 있었고 사랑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 첫 공 때는 막 써와서 막 하더니 약간 성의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아니 저 빨리빨리 지나가기로 했잖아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농담입니다. 네, 저는 사실 막공 할 때 이렇게 막 큰 소감이 잘 없어요. 그래서 항상 그렇게 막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나 생각하는데 그래도 뭔가 말을 해주는 거를 이렇게 편지에 막 써주시더라고요. 막 말을 많이 해달라. 그래서 무슨, 무슨 말을 할까 항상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도 별다른 말은 없지만 어쨌든 우리 스태프분들 굉장히 감사드립니다. 우리 연주자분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 그 계속 제가 그래도 조금 뮤지컬을 오래 했는데 점점 더 크게 드는 생각이 뭐냐면 예전에는 배우가 잘하면 되지 뭐 그랬는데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종합예술이더라고요, 진짜로. 그리고 그 홍보 마케팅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계속 그러니까 배우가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가장 중요한 것이지 사실. 그런데 어, 못지않게 모든 파트들이 다 중요하다는 걸 계속 느낍니다. 박수를 치라고 하고 싶, 쳐달라고 하고 싶지만 모두에게 박수 한번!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하루 더 남았지만 그래도 미리 인사를 드립니다. 무슨 재밌는 얘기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첫 공 때가 떠오르더라고요. 첫 공 때 여기서 이렇게 인사했던, 그리고 그때 첫 공을 기억해보니까 다른 공연들의 첫 공들도 기억나고 다른 공연들의 막공들도 기억이 나는데, 아, 정말 지금은 인간으로 할게요. <laughs> 인간은 기억 속에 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은, 아, 좋은 기억으로 남기려면 약간 헷갈릴 정도였어요. 지금이 과거인가 현재인가를 헷갈릴 정도로 막 생각을 하면서 든 생각인데, 그때 첫 공 때 제가 그 말도 했을 거예요. 저는 막공이, 아니, 첫 공 하면서 막공이 온 것 같다, 뭐 그런 생각을 제가 계속 하면서 살았는데, 이 시간 선상에서 살면서 그 노래도 기억나고 기억을 걷는 시간인가?
음.
예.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시간대에 살고 있는지가 헷갈릴 정도의 생각을 좀 하고 났더니 현재가 가장 중요하지만, 근데 그 모든 것의 중심은 현재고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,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는 있는데 설명이 어려워요. 어쨌든 현재를 열심히 살아야 미래와 과거가 다 아름답구나. 그래서 항상 현재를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어, 이 아름다운 기억들을 잘 간직해야 되겠다. 뭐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. 하나 더 생각했었는데, 항상 공연을 할 때마다 정말 오늘 공연 무탈하고 좋은 공연이길 바란다를 제가 하루 종일 생각해요. 그 전날부터, 그 전전날부터 계속 생각을 매일 한단 말이에요. 얘한테 내가, 내가 맨날 하는 말이 뭐였는지 기억나냐? 오늘 공연도 무탈하기를 바란다.
네네.
집중을 잘하길 바란다. 모두가 행복하길 바란다. 근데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이제 옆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, 해주시더라고요. 오늘도 괜찮, 오늘도 잘하실 거예요. 평소처럼 잘하실 거예요. 오늘도 공연 좋을 거예요. 막 이렇게 저를 위로해 주시는데 별로 위로가 안 돼요. 왜냐하면 결국에 내가 잘, 우리 모두가 다 잘해야만 그 결과잖아요. 그래서 위로가 되는 말은, 아, 어떻게 사람이 맨날 잘합니까? 그러면 안 되면 더 상처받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위로가 되는 말은, 인간에게 위로가 되는 말은 괜찮다. 네. 망해도 된다. 열심히만 해라. 이게 더 위로가 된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예, 이거에 저의 이야기 끝입니다. 막공 소감인데 백작 언젠가 또 돌아오길 바라고요. 첫 공 때 백작이 돌아왔습니다 했었는데 그런 말을 또 할 수 있길 바라고요. 어, 아, 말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말하다 보니까 예.
아니, 아니요. 네.
그 전 공연 끝날 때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막공인 줄 모르고 보냈던 작품들이 제가 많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항상 막공일 때 이제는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구나를 항상 마음에 먹고 있, 있고, 마음에 먹으면서 공연을 했거든요. 이번에도 그랬습니다. 뭐 다시 돌아오면 좋겠지만 어, 이번 뮤지컬 백작은 이걸로 끝이니까 잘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항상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여라.